엄마의 시간으로 아이가 성장하는 곳, 이곳은 교원 빨간펜!
빨간펜
안녕하세요. 여기는 발봉센터 보이는 라디오 DJ 윤경민입니다.
보이는 라디오 최인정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사연이 많이 도착을 했는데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초보맘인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3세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요즘 책을 잘 읽다가 갑자기 책을 찢어버리네요. 어떻게 하나요? 네.
속상하시겠어요. <laughs> 우리 교원책을 정품으로 구입하셨죠, 어머니? 교원책 정품은 AS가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자, 발봉센터 업무 매니저님에게 전달하겠습니다.
네. 다음 사연입니다. 고혈압맘이네요. <laughs> 네.
<laughs> 혈압이 올라갑니다.
요즘 우리 아이와 함께 학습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런데 사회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우리 아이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하셨네요.
자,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아이들하고 함께하면서 어머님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데요.
네, 이해합니다.
<laughs> 지금 3학년 친구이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처음 접하는 사회 영역에서 어렵다고 느끼실 텐데요.
네. <laughs>
사회에서는 학습 어휘가 굉장히 어려워져서 어렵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렇다면 교원의 사회 영역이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죠?
네. 발봉의 사회 영역 하면 여왕이 계시죠?
네, 승선의 지국장님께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승선의 지국장님께. 네. 다음 사연입니다. 사춘기 맘이네요. 우리 둘째 아들은 5학년입니다. 그런데 <laughs> 성에 눈을 뜬 것 같습니다. 어떻게 교육해야 할까요?
늦었네요.
늦었네요. 네.
<laughs> 우리 친구한테는 솔로토이 과학
네, 16권 쑥쑥 자라는 우리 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입니다. 누리맘인데요. 우리 아이 봄을 주제로 책을 읽히고 싶은데요. 어떤 책으로 어떻게 읽혀야 할까요? 했는데요. 네, 사연은 여기까지 있고요. 누리맘의 고민은 네, 광고 듣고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듣고 올게요.
광고 듣고 올게요.
모두의 코딩, 레드펜 코딩, 동화로 코딩, 코딩 마크 찾아. 와, 진짜 재밌다.
네, 코딩, 코딩이야.
코딩, 레드펜 코딩. 노래가 너무 신나는데요?
네, 입에서 자꾸 맴돕니다.
레드펜 코딩.
자, 요즘 코딩 완전 열풍이죠.
네, 코딩이 대단합니다.
예. 네, 레드펜 코딩을 이용해서 응용 작품들이 계속 영상으로 계속 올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코딩님도요, 굉장히 재밌게 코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요즘 코로나19로 유치원도 못 가지만 우리 아이랑 집에서 요즘 코딩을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
네.
레드펜 코딩, 레드펜 코딩, 짱짱!
짠짠.
네, 영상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까지가 돌리면.
대단한데요?
와, 대단합니다.
네. 네.
코딩맘께는 우리가 모디블럭을 다 정리할 수 있는 정리상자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사연입니다. 이제 누리맘인데요. 우리 아이 봄을 주제로 책을 읽히고 싶은데요. 어떤 책을 어떻게 읽혀야 할까요?
네, 교원책은 연령별로, 영역별로 준비되어 있죠. 5세 어머님에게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세, 6세, 7세들이 배우는 누리과정에 11가지 생활 주제를 다뤄둔 통합 영역이죠. 열려라 지식문.
네, 새싹의 세상 나들이.
5세 친구들은 가치관이 형성되는 시기이죠. 인성과 언어동화 반짝달.
냄새 요정 또또.
우리 친구들의 첫 과학 지식책, 똑똑 과학단추.
루루는 산책이 좋아요.
수개념을 탄탄하게 잡아주는 수학동화, 똑똑 수학단추.
동물원에 가면
우리 아이들의 첫 한글 지식 그림책, 언어 영역이죠. 똑똑 한글 단추.
난 괴물이 아니야.
지금 똑똑 시리즈의 배경 지식을 하나로 아우를 수 있는 똑똑 생각단추. 우리 아이들의 사고력을 확장시킬 수 있는 책이죠.
네, 봄아 어서와.
국장님, 지금 우리 아이들에게 연령별로 영역별로 읽을 수 있는 시리즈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독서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별건 없는 것 같아요. 재미있는 책을 재미있게 읽고 그리고 우리 창의융합 영재스쿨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왜 교원책이 명품이라고 할까요?
아, 교원책 명품이죠. 책을 한 권을 만들어도 그냥 만들지 않죠. 교원에서 나오는 사은품으로 지급되는 소전집도 타사의 본품보다도 더 좋은 퀄리티로 만들어낸다고 어머님들한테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아마 남다른 이유는 감수인 것 같습니다. 어린이 책을 뭘 그렇게 지독하게 감수를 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하버드대 대학교 생물학 박사님 최재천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 맞아요. 최재천 교수님은 우리나라 최초로 통섭형 인재를 말씀하셨던 분이죠?
네, 잘 알고 계시네요. 우리나라 최초의 통섭학자 최재천 교수님께서 사소한 오류도 우리 아이들에게는 평생이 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한다. 그래서 더 재미있고 흥미롭게 만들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교원선집이 특별하군요.
네.
그러면 우리 윤경민 국장님께서 한 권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그러면 우리 4월에 따끈따끈한 신상품 생각단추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아, 어서와. 그러네요. 자, 표지부터 보를 게 없습니다. 김유리 선생님께서 글을 쓰셨고 윤희자 선생님께서 그림을 그리셨고요. 김창복 교수님께서 감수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아이가요, 돋보기를 들고 뭔가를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자, 봄아 어서와.
자, 이 책은요, 사물이나 현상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새로운 것을 찾아내거나 알아내는 사고 기능인 관찰을 중요하게 다뤘습니다. 자, 봄아, 어서와. 이상해요, 이상해. 우리 집 마당이 달라 보여요. 이것 봐요. 새싹이에요. 연두색 싹이 쏙쏙 돋아났어요. 언제 싹이 돋아난 걸까요? 네, 봄하면 새싹 떠오르죠? 네, 스티커도 붙이고 떴다 붙였다 할 수 있고요. 자, 작고 둥근 잎이 나란히 나란히 겨울 동안 땅속에 숨어있던 새싹이 얼굴을 내밀다니 무슨 일일까요? 하면서 돋보기로 관찰을 할 수 있어요. 자, 저기 보아요. 목련나무에 꽃봉오리가 톡톡 맺혔어요. 언제 꽃봉오리가 맺힌 걸까요? 자, 이렇게 눈도 붙일 수 있습니다. 자, 길쭉한 봉오리에 솜털이 보송보송. 겨울 동안 빈 나뭇가지였는데 꽃봉오리는 무슨 일로 나타난 걸까요? 어? 나비예요. 나비가 팔랑팔랑 나폴나폴 춤을 추어요. 나비야, 이리 와. 네. 요렇게 스티커도 붙이고 돋보기도 이용할 수 있게끔 책이 재미있게 나와 있습니다. 네, 국장님 벌써 보이는 라디오 마칠 시간인데요.
네, 많이 아쉽네요.
네, 아쉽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할까요?
네.
지혜로운 부모를 둔 아이는 이미 좋은 인생을 시작한 것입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우리 아이 교육 누구에게 맡기는 교육 말고 내가 책임지는 지혜로운 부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아이와 부모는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교원 발봉센터로 오세요!